이번 사연은 차별로 키우고 번 돈 다 가져간 친정엄마가 오빠 사업자금 빌려달라고 전화를 해서 악담을 퍼붓고 연 끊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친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1남 2녀의 장녀예요. 오빠, 저 여동생 순이고요. 부모님은 저에게 큰딸은 살림미천이라고 아주 많이 강조하셨어요. 오빠는 저와 연년생인데 오빠는 아들이라고 아주 아들아들 하면서 위해주셨죠. 제 여동생은 저보다 4살이 어렸는데 저와 제 여동생은 동급으로 취급하셨습니다. 아마 딸들이라서 그렇게 대한 듯합니다. 세뱃돈을 주실 때 오빠에게는 2만 원을 주시면 저와 제 동생에게는 10,000원을 주셨어요. 오빠랑은 왜 차이가 나는지, 4살이나 어린 여동생에게 왜 나랑 같은 금액을 주시는지 등이 좀 언짢아도 속으로 삭혔고 내색한 적은 없었습니다. 중학생일 때 부모님이 저와 오빠를 너무 차별하니 한번 대든 적이 있었는데 기집애가 어디 부모에게 대드냐고 엄청 맞으며 혼난 기억이 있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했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 아침에 출근할 때 엄마랑 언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엄마가 거실에서 다림질을 하다가 다리미를 제게 던진 적이 있었어요. 제 블라우스는 곧바로 눌러붙었고 저는 팔에 3도 화상을 입게 되었죠. 화상 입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다들 아시죠? 너무 화끈거려서 병원에 데려다 달라고 했는데 찬물 틀어주며 그러게 엄마한테 싸가지 없이 굴지 말랬잖아, 이년아! 라고 하셔서 억울해서 엄청 울었어요. 그리고 혼자 택시 타고 화상 전문병원 가서 치료받았어요. 저 중2 때 생리 시작했는데 엄마가 생리대 사다 준 적 한 번도 없었고요. 어린 마음에 생리대 사러 가는 게 엄청 쑥스러웠는데 엄마는 큰딸 입장은 한 번도 생각해 주지 않아 제 용돈으로 슈퍼 가서 사왔어요. 그리고 저희 집이 큰 집이라 명절에 친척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때마다 명절 음식 돕는 자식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오빠는 아들이라고 부엌일 못하게 하고 제 여동생은 어리다고 아무것도 안 시켰어요. 그 덕분에 저는 명절이라면 지금도 진절머리가 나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고 월급을 탔는데 엄마가 월급은 엄마가 관리해주는 거다. 다른 집도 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제 차비 10만 원 빼고 다 가져가셨어요. 이때 저는 돈이 없어서 제 옷이나 화장품 등 필요한 것들 살 때 엄마한테 거의 구걸하듯이 얼마 필요하다고 말해서 엄마가 돈을 내던지듯 주면 그 돈 받아서 사곤 했어요. 엄마에게 매달 90만 원씩 드렸고 종종 엄마 얼마나 모았어? 3천만 원 되면 나한테 줘야 돼. 나 결혼할 때 쓸 거야. 라고 말하면 엄마는 이게 어디서 버릇없이 엄마를 감시하듯이 말하냐고, 엄마를 믿고 맡겼으면 끝까지 믿어야지 속으로 계산하고 있냐고 크게 화를 냈어요.
엄마 타박이 싫어서 반은 포기한 채로 계속 돈 드렸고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제가 엄마에게 드린 돈에서 아빠 차 바꾼다고 300만 원, 오빠 취업 준비하는데 노트북이 필요하다고 300만 원을 지출했더라고요. 물론 제 의견은 묻지도 않았습니다. 취업 공부를 한다는 오빠가 컴퓨터로 게임이나 한 것을 알고는 내 인생 왜 이런지 정말 분노가 솟구치더라고요. 오빠는 대학 졸업 후에 오랜 기간 동안 취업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엄마는 우리 집 장손에게 힘을 실어줘야 한다. 남자는 돈이 궁하면 안 된다고 하면서 오빠에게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오빠는 지금도 부모님께 10원 한 장 갖다 드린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취업 후 몇 년간 월 90만 원씩 드렸고 이 금액만 해도 수천만 원인데 막상 제 결혼식 때는 돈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적은 월급 받으면서 명절에 보너스 20만 원 받는 것도 다 달라고 하셔서 드렸고 나중에는 제가 받는 월급에서 일부만 엄마한테 붙였습니다. 다행히도 순둥이 남편을 만나서 시어머니가 제 사정을 알게 되시고 신혼살림 일체 신혼여행 비용도 시어머님이 다 내주셨어요. 친정에서는 신랑에게 한복 양복 한 벌 사주신 게 전부입니다. 시댁에서는 한복, 예물 5세트, 시계, 평소에 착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 2세트 해주셨습니다. 결혼식 후 양가 부모님은 축의금을 다 가져가셨는데 엄마는 내 친구들이 낸 축의금 명단 금액도 안 가르쳐줘서 엄마랑 싸울 뻔했는데 여동생이 중재해줘서 축의금 장부 사진 찍어놨어요. 엄마는 네 결혼식 때문에 우리 집 기둥이 뽑히는 줄 알았다고 했는데 하객들 식대, 폐백 비용, 남편에게 해준 옷과 예물 정도인데 그동안 제가 벌어서 엄마에게 보낸 돈은 10원도 돌려받지 못했는데 엄마는 그동안 큰딸 돈으로 살림하고 결혼 비용에 쓰고 무슨 빚더미에 앉았다고 오버를 하는지 아무리 내 엄마지만 정내미가 뚝 떨어지더라고요. 순둥이 남편이 이제 양가 부모님 용돈을 월 30만 원씩 드리자고 해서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엄마에게 들어가는 돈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격인데 도대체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하나 싶어서 시댁에는 그대로 드리고 친정에는 명절, 부모님 생신, 어버이날에만 30만 원 드리고 다른 달에는 드리지 않았습니다. 친정에 드리던 용돈을 중단하니 엄마가 전화해서 먹여주고 키워줬는데 은혜를 갚지 않는다고 빌어먹을 년이라고 욕을 하더라고요. 저는 엄마한테 오빠가 결혼한 후에 용돈 한번 드리지 않은 거 다 알고 있다. 오빠 부부 앞에서는 사람 좋은 얼굴로 신혼인데 돈 모아라. 우리는 돈 바라는 부모 아니라고 하고는 저와 제 동생 앞에서는 며느리년도 한 통속이라고 남편이 용돈을 안 챙기면 옆구리 찔러서 봉투 준비해야 한다고 코치해서 용돈 챙겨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흉을 보지 않았냐고 했어요. 그리고 새언니한테 엄마가 뒤에서 하는 말들 전부 얘기해버렸습니다. 아들 내외 앞에서는 돈 있는 척하면서 아쉬운 소리는 딸들에게만 하는 부모님 정말 이중인격자 같아요.
전에는 엄마가 다리 수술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친정 형편이 좋지 않아서 수술비의 일부만 준비된 상태였는데 엄마가 수술비 걱정을 하시니 바보 같게도 마음이 약해져서 저는 200만 원, 여동생은 30만 원 준비해서 드렸어요. 그런데 친정 부모님은 지인들에게 아들이 150만 원 줬다고 역시 아들이라 그릇이 크다고 추켜 세웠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오빠는 10원도 붙인 적 없다고 심드렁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부모님은 아들이라고 동생들 앞에서 오빠를 세워주려고 거짓말을 하신 거였어요. 이런 부모님 때문에 정말 이가 갈린 뿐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연세가 드시니 점점 아이가 되어 본인들 생각만 하시더라고요. 저는 친정에서 5시간 거리에 있는 지역에서 살고 있어요. 저희가 이사한 지 몇 년 만에 아빠가 우리 집에 와보고 싶으셨나 봐요. 마침 그 무렵에 엄마랑 전화로 싸운 적이 있어서 엄마에게 전화가 와도 피하고 안 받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집에 온다는 언질도 없이 친정 부모님이 우리 집에 오신 거예요. 저희 시댁은 저희에게 언제나 따뜻하게 대해주시는데 아빠왈 친정에서 너희 보러 다녀가셨다고 해라. 그래야 너희에게 힘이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저희 시부모님 그런 거 따지시는 분들도 아니신데 부모님이 오버하신 거죠. 어쨌든 엄마 전화를 피하고 있는 상황에 초인종이 울려 나가보니 부모님이 서 계셔서 뜨악했어요. 이렇게 먼 거리를 어떻게 말도 없이 오셨냐고 했더니 아빠가 네가 내 전화를 안 받아서 우리 출발한다고 문자 메시지 보냈는데 못 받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우리 큰애가 장염에 걸려서 토하고 약 먹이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휴대폰 볼 새가 없었거든요. 아무리 멀리서 오셨다고 해도 부모님께 감정이 좋지 않은 게 티가 났는지 부모님은 우리가 온 게 그렇게도 못마땅하냐, 괜히 왔다, 우리 간다 고 하시더니 저희 신랑도 있는 데서 너희가 부모보다 잘 산다고 우리 무시하지 마라, 자식도리 똑바로 하고 살라고 악담을 퍼붓고 나가셨어요. 그때가 밤 10시가 다 되어서 그렇게 나가시면 운전하는데 위험하다고 집에서 하루 주무시고 가시라고 부모님을 붙잡았는데 제 손을 뿌리치고 곧바로 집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1년 3개월인가 친정부모님과 서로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이모가 가끔 저에게 전화해서 너희가 오밤중에 엄마 아빠 내쫓았다면서 아직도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안 빌고 있는 거냐? 네가 자식이니 부모님 비위 맞추는 게 맞는 거다. 부모는 자식이 숙이면 금방 용서하고 더 큰 사랑을 베푼다고 하셨는데 옆에서 훈수 두는 이모도 꼴보기 싫어서 전화번호 차단했어요. 사실 친정과 연락 안 하니 세상 편하고 좋은데 이모가 끼어드니 겨우 평온해진 마음에 불꽃이 튀기더라고요.
그래도 명절이 되면 연락을 해볼까 하다가도 내가 어릴 때부터 유난히 소외받고 차별받았던 기억을 지울 수가 없어서 부모님 생각은 굳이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딸이 벌어다 준 돈으로 아들은 배 두드리고 놀고 앉아있고 엄마에게 맡긴 내 월급은 구경도 못했고 내가 번 돈으로 내 물건 사겠다는데 허락받고 돈 썼으니 그 앙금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더 웃긴 것은 제가 그동안 들인 돈은 엄마가 생활비, 아빠 차값, 오빠에게 흘러들어갔고 생활비로 쓰느라 남은 것이 없었는데 엄마 친구들 중에 딸이 회사에서 받은 월급 보너스를 모아 몇 천만 원 만들어서 엄마 쓰라고 찔러주고 갔는데 너는 뭐 없냐고 태연하게 물어보시니 그동안 월급 받아 돈 들인 것은 뭔지 기가 차더라고요. 제가 갖다 바친 돈이 그 딸들의 몇 배는 됐을 텐데 저도 미련하게 계속 돈을 드리고도 중간에 점검하지 못했으니 저는 바보가 맞습니다. 엄마가 내 돈 모아줄 거라는 거 기대한 게 반, 사실상 포기하고 돈을 내드린 게 반인데 정말 후회됩니다. 엄마는 제가 큰아이 낳기 전에 산후조리원 2주 예약했다고 하니 엄마가 친정 근처에서 아이 낳고 친정에 와서 한 달간 조리하고 조리원 비용을 달라고 해서 또 마음 약해져서 산후조리원 취소하고 그 비용 엄마한테 다 드렸어요. 엄마는 평소에 요리를 잘 못하긴 해요. 그래도 큰딸이 아이를 낳았는데 진짜 미역국만 끓여주더라고요. 좀 좋은 고기를 사와서 끓여주면 안 되는 건지 사태 부위를 사서 약불에 4시간 정도 끓이면 맛있는데 어디서 질긴 양지 부위를 사와서 대충 30분 끓여서 주니 고기도 질기고 정말 서운하더라고요. 산모에게 쌀밥에 미역국만 주는 친정엄마도 있나요? 친구들은 엄마가 좋은 미역 주문하고 한우 사서 정성스럽게 미역국 끓여주시고 반찬도 잘해준다는 얘기 듣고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아기 목욕시킬 때 엄마는 가만히 앉아있고 제가 양은 세숫대야 2개에 물 온도 맞춰서 안방에 옮겨놓느라 손목 나가서 한의원 몇 달 다닌 거 생각하면 우리 엄마가 친엄마 맞는지 의심이 듭니다. 새벽에 아이가 울면 시끄럽다고 소리 지르고 누구 닮아서 성질머리가 저런지 모르겠다고 너희 집에 빨리 가라고 하더라고요. 아이 잘 때 제가 애벌빨래 다 했고 아이 재우고 기저귀 갈아주는 것도 당연히 제가 다 했고 엄마는 입으로만 도와주신 것 같아요. 미역국만 떨렁 놔주셔서 엄마 반찬 없어? 하니 집에 식구 둘이 늘어서 정신없어 죽겠는데 내가 언제 반찬을 하냐고 소리를 지르던 엄마였어요. 그때 빨리 집에 내려갔어야 했는데 엄마도 현금이 필요하니 조리원비 다 드리고 내가 스트레스 받아도 부모님 집에 있는 게 낫겠지 싶어서 버틴 거였어요. 그래도 제가 약한 입장이니 엄마 성질 건드리지 않으려고 참고 한 달 꽉 채우고 집으로 내려왔어요.
엄마가 산후조리에 도움 준 게 도대체 뭔지 떠오르질 않네요. 저 왜 이렇게 미련하고 바보 같았는지 정말. 제가 15개월 가까이 엄마랑 연락을 안 하니 어느 날 엄마가 전화를 하더라고요. 전화 안 받고 싶었지만 그래도 받았습니다. 엄마는 잔뜩 화가 난 목소리로 이 싸가지 없는 년아, 그 먼 데서 부모를 내쫓고 연락을 안 할 수가 있냐 고 쌍욕을 퍼붓더라고요. 엄마, 나 엄마랑 연락 안 하면서 너무 좋았는데 엄마 목소리 들으니 소름 돋아. 나를 딸이라고 생각하기는 해. 엄마는 그럼 네가 딸이지 아들이냐? 아니 진짜 사랑하는 딸이라고 여긴 적이 있었냐고 묻는 거야. 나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취업해서 적은 돈 벌면서 차비 빼고 엄마한테 다 맡겼잖아. 엄마가 모아준다고 해서 맡긴 건데 그 돈의 일부도 안 주지 않았어? 약속도 안 지키고 나만 보면 돈 내놓으라고 하고 화내고 챙겨주지도 않았으면서 왜 전화했어? 왜? 돈이 없어서 전화한 거야? 내가 재벌이 되더라도 엄마한테는 10원도 못 줘. 했더니 엄마는 돈 없어서 전화한 거 아니다. 니 년이 언제 전화하는지 기다리다가 내가 말라 죽을 것 같아서 전화했다. 이러길래 아니 나는 엄마 아빠 목소리 듣고 싶지도 않아. 할 말도 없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른이 먼저 손 내밀고 전화했는데 이렇게 나올 거야? 이 버릇없는 년아. 라고 하더군요. 이제 엄마의 그 욕지거리도 아무 감흥이 없어. 엄마는 내가 왜 그렇게 미운지 모르겠는데 나는 그래도 엄마한테 당하면서도 엄마를 도우려고 애썼어. 근데 이렇게 악한 모습 보여줄 거면 이제 그만해. 나 친정부모 오빠 없다고 생각할 거야. 나 사랑해주는 시어머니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네가 누구 덕에 태어나서 이만큼 자랐는지 몰라? 이러길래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뭔데? 신혼초에 땡땡이 아빠가 내 팔에 다리미 자국 보고 경악을 했어. 이게 뭐냐고. 울면서 엄마랑 말다툼하다가 엄마가 다리미 던졌다고 했더니 당장 친정에 쫓아간다는 거 내가 겨우 말린 거 알아? 그래도 내 엄마니까 그 일로 사위한테 원망 듣게 하지 않으려고 한 거야. 나 15개월 동안 엄마한테 연락 안 하니까 너무 편했어. 그냥 나 없는 자식이라 생각하고 더 이상 건드리지 마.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이제 전화 끊을게. 라고 말했더니 엄마는 다급한 목소리로 사실은 네 오빠가 사업자금 좀 융통해달라는데 내가 돈이 어디 있니? 너는 새 아파트 분양받고 지금 대출도 없다면서. 땡땡 아빠 연봉도 많다고 하던데 너희 집 담보로 5천만 원만 대출받아주면 오빠가 1년 안에 갚겠대. 라고 하시더라고요. 역시 엄마는 바뀐 게 하나도 없어. 아들의 사업자금을 위해 15개월간 연락 끊은 딸에게 전화를 걸어서 돈을 빌려달라고 해. 내가 미쳤어? 나한테 5천만 원도 없지만 있어도 오빠는 안 빌려줘. 그러니 꿈 깨. 오빠한테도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전해줘.
아무리 순한 우리 남편이라도 집담보대출은 안 된다고 했어. 엄마는 부탁한다고 했지만 엄마 이제 진짜 끝이야. 그리고 부탁하는데 앞으로 절대 전화하지 말아줘. 엄마, 아빠, 오빠의 존재가 없어도 내 인생에 1도 손해될 것이 없어. 아니, 득이 될 거야. 그러니 핏줄 섞였다고 나한테 함부로 대하지 마. 다음에 전화하면 엄마한테 쌍욕부터 퍼부을 거야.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낮에 있었던 일에 대해 말해주니 잘했다고, 이제 당신 옆에는 내가 있으니 마음 편한 대로 하고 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폰, 남편 폰에서 아빠, 엄마, 오빠의 전화번호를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났는데 연락은 안 오네요. 어릴 때부터 이유 없이 미움받고 이용당한 기억에 마음 아팠는데 이제는 토끼 같은 제 아이들과 한없이 따뜻한 사랑을 주는 남편, 시부모님만 의지하고 살려고 합니다. 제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힘든 일을 겪으면서도 삐뚤어지지 않고 잘 사셔서 하늘에서 복을 내려주었나 봅니다. 좋은 남편과 좋은 시부모님을 만난 걸 보면 말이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실 거예요.